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포항 포토피아입니다. 이름에 걸맞게 다양한 포토스팟과 바다뷰를 보실 수 있는 스튜디오 카페입니다. 먼저 맞은편 건물로 이동하기 전 주문은 필수입니다. 키오스크로 주문을 하는 방식이고 주문이 나오면 카톡으로 알림이 옵니다. 건너편 건물로 가기 위해 나와보니 아름다운 정원이 있네요. 이국적인 외관에 눈을 뗄 수가 없는 곳입니다. 스튜디오 대관도 가능하고 셀프 웨딩도 하실 수 있습니다. 먼저 일 층은 사진만 찍을 수 있는 공간인데요. 다양한 컨셉이 있어 웬만한 스튜디오보다 좋았습니다. 사진에 진심이신 분들이라면 꼭 한 번은 와봐야 하는 곳 중 하나입니다. 조명까지 따로 세팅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수정하지 않아도 예쁜 원본을 건지실 수 있습니다. 평일 열두 시 전에 방문했더니 한산한 편이었고 두 시쯤 넘어가니 조금 복잡했습니다. 일 층은 노키즈 존으로 운영되고 있으니 참고해주세요. 엘리베이터는 없고 계단으로 올라가야 합니다. 이 층부터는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공간이고 다양한 액자들이 걸려있어 전시관 같은 분위기였습니다. 테이블이 많지 않고 뷰가 없어서 다른 층에 비해 큰 메리트는 없었습니다. 특이점은 휴대폰 사진 인화를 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. 마음에 드는 사진을 골라서 바로 출력하실 수 있습니다. 처음이라도 어렵지 않게 이용하실 수 있었습니다. 이 층에서 바라본 일 층의 모습이겠네요. 삼 층으로 올라오면 드디어 바다뷰를 보실 수 있습니다. 뒤쪽에는 마찬가지로 포토존들이 가득 있고요. 주문했던 음료랑 크로플도 모두 성공적이었는데 뷰가 좋아서 사실 뭘 먹더라도 힐링이었을 것 같네요. 층고도 높다 보니 개방감이 확실히 뛰어났습니다. 사진을 찍을 곳이 많기 때문에 여행을 오시는 분들이라면 넉넉히 시간 잡고 오시길 추천드립니다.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밝은 옷 입고 오시면 누구든 인생샷 남기실 수 있습니다. 사 층은 서재 회의실 같은 컨셉으로 되어 있었고 복층 구조로 만들어져 있었습니다. 여기서 문을 열고 따라 나가시면 유명한 기둥샷도 건지실 수 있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